2부에 이어서, 자, 그럼 쇼바가 불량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럼 쇼바가 불량 아니라 뭐야? 보니까 타이어가 편마모돼 있고 편마모된 상태에서 울퉁불퉁하게 짱구가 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원래 쇼바라는 것은 강한 충격에는 강한데 좀 짱구가 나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흔들니까 이게 이제 쉽게 쇼바가 나가버린 거죠. 결과적으로 타이어가 짱구 나 있는 걸 모르는 바람에 쇼바가 또 이렇게 한 달 만에 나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 원인을 자, 못 찾은 바람에 그냥 보이는 문제 뭐예요? 쇼바가 불량이다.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은 쇼바를 두 번 갈고 타이어를 갈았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 달이 지나가는데 이제 괜찮아요. 근데 두 달이 되니까 또 쇼바가 나가요. 어, 뭐야? 해서 딱 보니까 또 타이어가 또 짱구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타이어가 이 제품 자체가 불량이구나. 그래서 또 타이어 가게에 가서 엄청나게 뭐라고 하고 싸웠습니다. 그래서 또 타이어 가게에서 아유, 이상한데요? 타이어 떼보고 문제 없었는데 여태껏. 뭐 잠깐만요. 그러더니 alignment 한번 보고요. 그랬더니 alignment가 완전히 다 틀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제 alignment 문제지 타이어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Alignment가 완전 틀어져 있는 바람에 타이어가 그런 거니까 alignment 맞추고 타이어는 다시 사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은 쇼바 3번 갈고 타이어 2번 갈고, 예, alignment 한번 맞췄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문제가 이제 플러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운전하고 다니는데 3개월 만에 또 쇼바가 나가요. 그러니까 알았죠. 이제 쇼바가 나가서. 그 이전에는 이제 뭐 타이어 짱구라고 이런 건 미세한 차이니까 모르다가 뭐야 그래갖고 다시 이제 예, 타이어 가게 갔더니 alignment가 또 틀어져 있네요. 자, 결과적으로 alignment가 이렇게 금방 틀어지지 않는데 혹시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문제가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하는데 고객님 주차 어떻게 시키세요? 그래서 아, 저는 주차를 우리는 그 깨구리 주차, 보도블록 위에 한 바퀴를 두 개를 올리는 깨구리 주차를 하는데 최대한 부담을 안 주려고 5도에서 10도만 올려서 살살살살 올려놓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원인이 뭐예요? 예, 운전자의 잘못된 주차 습관이죠. 예, 운전자의 잘못된 이 주차 습관이 wheel alignment, toe in, camber각에 영향을 끼치고 그게 편마모를 일으켜서 타이어가 짱구나고 그게 쇼바에 영향을 끼쳐서 쇼바가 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지 않는 문제일수록 반복되는 경향이 있죠. 회사에서 또는 가정에서 또는 나의 여러 가지 일들에서 반복되는 문제들이 있죠. 바로 그 반복되는 문제가 뭐냐면은 바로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을 때 이렇게 문제가 반복되는 겁니다. 회사에 굉장히 많아요, 그런 거. 자, 그렇게 보이지 않는 문제는 숨어버리거나 아니면 엉뚱한 데서 나와요. 원인은 딴 데 있는데 뭐예요? 원인은 뭐였어요? 예, 잘못된 주차 습관. 그런데 결과는 좁아서 나와요. 그렇죠. 자, 그런 식으로 보이지 않는 문제는 복합적 요소나 요인으로 구성되어 결과 엉뚱하게 나오거나 아니면 원인을 숨어버려서 파악하기 힘든 것. 네, 대부분의 요즘의 문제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정량적인 방법, 하나는 정성적인 방법. 잠깐 언급했었죠. 식스시그마. 예, 식스시그마가 대표적인 정량적으로 보이지 않는 문제를 푸는 그런 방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적용한 사례 너무너무 많아요. 뭐, 힐튼 호텔 빵이 신라 명가보다 맛있어졌던 이유가 바로 식스시그마라든지, 뭐, 아니면은, 에버랜드에 가면은, 확실히, 롯데월드나 아니면 특히 과천 서울랜드보다 돈을 몇 배를 쓰죠? 왜? 모든 여러분들은 에버랜드에 가는 순간 식스시그마로 철저히 계산되어 있는 돈주머니거든요. 예. 돈을 쓰도록 만드는 애들이 뛰어가서 무조건 집게 되는 동물 인형, 예, 뛰어가서 무조건 집게 되는 추러스, 뛰어가서 무조건 집게 되는 팝콘이 다 계산되어 있습니다. 뭐로? 식스시그마로. 자, 그런 어떤 측면에서 식스시그마는 문제를 명확하고 그 계산하고 방법을 찾는 최적화되어 있는 정말 무서운, 저는 미사일과 같은 거다. 너무 정확해서. 근데 문제가 있죠. 미사일 쏴요? 이번에 SM3 도입한대죠. 한 발에 300억, 400억? 예, 그렇습니다. 좋지만 또 비싸요. 아니, 적군 하나 죽이는데 미사일 쏴야겠어요? 총알 쏘면 되지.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식스시그마는 중소기업에서 쓰는 물건은 아니다. 그러면은, 저는 정량적인 방법, 뭐, 그 통계적 방법론이나 아니면 OR 많이들 쓰는데, 저는 정량적 방법보다는 정성적 방법을 써야 된다. 정성적 방법. 그래서 정성적 방법으로서 제가 바로, problem engineering, 문제공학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보이는 문제인지 보이지 않는 문제인지 먼저 비교를 해야 돼요. 구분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보이게 하는 기준과 분류를 한번 정해보기. 이게 안 돼! 그럼 뭐예요? 보이지 않는 문제죠? 문제가 보이도록 분해를 하든 아니면 체계화된 어떤 방법을 택하든 문제를 풀어야만 합니다. 자, 또는 사람 간의 갈등 문제는 이런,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바로 근원적 욕구와 근본적 원인 찾아내기, 예, 그리고 시들 서로 관계를, 연관관계를 찾아내기, 뭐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바로 이러한 것들을 체계화시킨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